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축, 축 게임.
저희는 축 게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오늘 마니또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 그냥 마니또가 아니라 어떤 마니또다?
마피아 마니또입니다.
마니또는 제가 아 수제 부어서 아 나는 수제구나 해서 그 선물을 준비하는 건데 저희는 그냥 선물 준비해놓고 대놓고 뽑을 거예요. 진짜 복글복글 하는 거라서 우리 주작 진짜 아니에요, 진짜.
자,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유한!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더라? 야! 진짜 사이즈 딱 맞아. 이거 핑크 선글라스 마음에 듭니다. 유랑 로미야! 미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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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선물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음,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
줄리아.
줄리아! 아, 야, 나 젠지 진짜 안 어울려.
어. 야, 야, 내 눈에 거슬렸거든요. 미치 누가 차려줘!
야, 여러분 자동차입니다! 트렁크.
다 뽑았습니다. 와.
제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
돈이 술잔입니다.
아니에요, 술잔. 소라! 트러플!
저 되게 마플 좋아해가지고.
아니에요. 아, 바디워시네.
그래, 샤워볼.
앙, 바디워시.
원향이 나서.
아, 매주가 왜 그거.
어, 보니카.
뭐야, 이거?
마사지경.
라프! 이것도 친환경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도시락통.
자기 상상, 상상하는 나름인데.
고스링. 콜라예요. 텀블러줄.
아, 텀블러야. 로크!
로크. 아, 라면.
라면!
땡땡 라면. 땡 누들 라면. 불닭 볶음면. 유키.
야, 우리 약간 초면인 것 같아. 선물 받으면.
처음에 케이비. 어, 그 난로야. 레트로의 느낌.
어, 저는 어제 최근에 십 대로 가게 차리가 했는데 그때 나도 되겠네요.
아!
감사해요.
네. 아, 초면이니까 친해지자.
말하면? 아, 네.
아.
이키!
어.
미니 하루!
아, 를 지어서 네, 좋아요.
난 좋겠죠, 선물이니까.
코코.
헤드셋.
너랑 좀 잘 어울려, 핑크색이어서.
달콤하게. 여러분 광고 주세요. 하쿠!
아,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그 저는 왜 선물 뺏겼죠?
세바스.
어? 뭐야?
뭐냐고.
뭐야?
컵.
첸!
나와.
너무
이러다 모두 다 죽어.
이러다 우리 다 죽어. 따라! 야, 따라하지 마!
야, 니가, 니가 따라해.
그냥 가방이야.
이뻐.
이, 나 나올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삘이었어. 와! 아니에요.
가습기. 왜? 마음에 안 들어?
어떻게 이래!
라고 병아리가 말한다.
이거 좋은데.
리! 이거는 귀여움.
뭐야? 어쨌든 쓸데없다. 근데 귀여워.
응, 응, 응.
그런 줄 알았어.
아, 이게 더 상처받는데. 야, 이거 나 나올 것 같아.
소니 오메가쓰리 이렇게 약들 챙기고 다니슈.
어, 그래? 이거 제일 건강한 것 같아. 안드레!
오, 오. 어!
닌텐도! 한 번쯤은 닌텐도 가고 싶었잖아.
민우.
일단 이렇게 추측을 해보자면, 뭘까요?
똑같지? <laughs> 아, 캘린더! 뭐죠? 이게 둘이었구나.
아, 뭐야 이게?
뭐야, 내 거 좋은데. 야, 다보야.
어?
니 좋은 거 받을 준비나 해라.
술술 따르는 거.
아.
뚫어가지고 취 해서 준 나올 수도 있지.
준. 니 좋은 거 다 받을 준비해라.
아! 아! 징글벨 징글벨 징글벨.
야, 램프. 눈 이렇게 한 줄 뜨거든요.
어떡해!
다 보시면
나는
벌써 받았는데? 어? 다 뽑았습니다.
내 선물, 내 선물!
잘 구슬에 교환 안 되나?
나는
아카! 너무 많다! 진짜 좋은 거거든?
두 명의 운명은 얘는 잘못 준비했대.
여기랑 <laughs> 저거만 준비는! 내가 과연
아, 제발 다! 난, 난 덕이 나올 거야. 나 덕이 나올까 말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야, 내 거 있어.
뭐 준 거야? 아야!
페슬이야? 노트북까지 붙이는 겁니다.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피에스.
야, 꺼리지 마, 내 선물이야!
영상에 브레님 제일 뒤에 있고 선물 선택을 못 받고 이러면 물로도 없었음. 이거 몇
끓이는 거예요.
자세하게 설명해 준다, 야.
제 거예요. 뭐 나에게 선물 치는 거지 뭐.
야, 야, 너무 슬프게 말하지 말어.
어.
<laughs> 니 먹이냐?
상상해요, 상상.
상상이 안 돼. 비듬 같잖아.
열심히 한 거 아니야? 어, 뒤늦게.
너무 열심히 만든 거 같거든?
아, 어쩔 수 없지.
불쌍해.
야, 라쿤 뭐야 이거?
왜 징글벨 하시고.
나 이렇게 진짜 하고 싶지 않아요.
아, 생일 축하해줘.
지생이를 가져온 거야.
내가 생일인데.
어, 눈물 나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원한 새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부를 거야. 이거 갑자기 딱 그냥 아, 사진 안 찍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마피아 마니또를 시작하면 안녕.
안녕. 아, 여기서 잠깐!
아, 선물들은 다
다 구매 가능한 제품들이니 많은 참고 여기에 링크 부탁드려요.
한 번씩 놀러 와주세요. 그럼 바이바이.